안녕하세요. 남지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 회 최신 기출문제 분석작업, 기타 작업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석작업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분석작업 다시 일 시트에 대하여 다음의 지시사항을 처리하시오. 자, 표 이를 이용하여 업체명은 행, 판매 상품은 열로 처리하고 값은 금액의 합계를 계산하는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위치는 동일 시트 아이 삼에 지금 이제 시작하라고 되어 있고 열의 총합계만 표시하시오. 그리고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으로 표시. 그 다음에 자동 서식을 이용해서 표 이로 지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범위를 이 안에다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 삽입, 피벗 테이블, 피벗 테이블. 자, 범위 지정됐죠? 자, 기존 워크시트에 아이 삼을 클릭하시고, 자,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업체명은 행으로 끌어다 놓으시고요. 행 레이블에 판매 상품은 열, 그 다음에 값에는 금액의 합계. 자, 금액의 합계가 지금 채워졌죠. 어, 값은 다 배치가 됐고요. 자, 필드를 배치하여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열의 총합계만 표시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피벗 테이블 옵션 누르시고 요약 및 필터에 가시면 행의 총합계 표시를 해제하시는 거죠. 열의 총합계만 표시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남겨두시고요. 자, 확인. 그 다음에 보고서 레이아웃 디자인 가셔야죠. 자, 개요 형식. 그리고 자동 서식을 이용해서 표 이를 지정하라고 했는데 자동 서식은 여기가 지금 자동 서식입니다. 자, 여기를 눌러서 표 이. 자, 표 이 보이시죠? 자, 여기를 눌러주시고 확인. 자, 이렇게 해서 피벗 테이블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분석 작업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데이터 통합 기능을 이용하여 표 일, 표 이, 표 삼의 기초, 입고, 출고, 잔고의 합계를 계산하여 표 사이 에이치 삼부터 엘 십 영역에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에이치 삼부터 엘 십까지 범위를 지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통합.
자, 합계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합계는 그대로 놔두시고요. 자, 여기 동부 물류 재고 현황을 드래그 하시는 거죠. 자, 이때 여러분이 중요한 거는 어, 여기서 우리가 창고 번호서부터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가 지금 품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품명을 드래그 하셔야 됩니다. 품명부터 추가. 서부 물류 재고 현황도 품명서부터 선택하시고 추가. 다음에 남부 물류 재고 현황도 품명서, 품명서부터 범위 지정해서 추가. 첫 행과 왼쪽 열을 체크하고 자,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값이 통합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매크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크로 문제. 평균 점수 에프 오부터 에프 십이 영역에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삼 차 시험의 평균을 구하고 셀의 표시 형식을 숫자 범주에서 소수 자릿수를 일로 지정하여 표시하는 매크로를 생성하고 매크로 이름은 평균으로 정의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개발 도구, 매크로 기록, 자, 매크로 이름은 평균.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에프 오부터 에프 십이 영역을 범위를 지정하신 다음에 자, 홈에 가셔서 자동합계 옆에 있는 역삼각형, 역삼각형 버튼을 눌러주시고 어, 여기 지금 평균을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버튼, 셀 서식, 숫자, 여기서 소수 자릿수를 일로 지정하시고 확인. 자, 맨 마지막 셀을 클릭하시고요. 기록 중지. 자, 도형은 어떤 도형인지 읽어보겠습니다. 평균 매크로는 도형의 기본 도형에 다이아몬드에 지정하여 실행하도록 하며 텍스트를 평균으로 입력하고 텍스트 맞춤을 가로 세로 가운데에 설정하고 동일 시트 씨 십육부터 디 이십 영역에 위치시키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삽입에 도형에 자, 여기 다이아몬드 눌러주시고요. 자, 씨 십육부터 여기네요. 자, 그리고 디 이십까지 자, 이렇게 지정하시고 자, 텍스트를 평균. 자, 바깥 한번 클릭하시고요. 자, 여기서 테두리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매크로 지정, 평균, 자, 확인.
자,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매크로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최고 점수 씨 십삼부터 이십삼 영역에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삼 차 시험의 최고 점수를 구하고 글꼴 스타일은 굵게로 적용하는 매크로를 생성하고 매크로 이름은 최고 점수로 정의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개발 도구 매크로 기록. 자, 매크로 이름은 최고 점수. 자, 확인. 여기 일 차, 이 차, 삼 차네요. 범위 지정하시고 홈에 가서 자, 자동 합계 누르시면 최대값 있죠. 자, 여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각 열에 대한 최대값이 지금 구해졌습니다. 자, 맨 마지막 셀 클릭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네요. 자, 범위도 지정하시고 어, 글꼴 스타일을 굵게로 적용하라 했기 때문에 굵게 적용하고 예, 맨 마지막 셀 클릭하시고 기록 중지. 자, 이거는 어느 도형인지 계속해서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최고점수 매크로는 도형의 기본 도형의 하트에 지정하여 실행하도록 하며 텍스트를 최고점수로 입력하고 텍스트 맞춤, 가로 세로 가운데로 설정하고 동일 시트 이십육부터 에프 이십 영역에 위치시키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삽입, 도형의 하트 이십육부터 에프 이십까지 자, 여기 Alt를 입력해서 에프 이십까지 범위를 지정하시고요. 자, 텍스트, 자, 에프 이십이 좀 아래까지네요. 자, 그럼 여기다가 최고 점수 바깥 한번 클릭하시고요. 자, 여기서 오른쪽 버튼 매크로 지정, 최고 점수를 클릭하시고 확인. 자, 실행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균 눌러주시면 평균이 계산되고 최고 점수 누르면 최고 점수 세 개의 값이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됐죠. 예, 요번에는 차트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트 작업 시트의 차트를 지시사항에 따라 아래 그림과 같이 수정하시오. 차트는 반드시 문제에서 제공한 차트를 사용하여야 하며 신규로 작성 시 영 점 처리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차트 종류를 삼 차원 누적 가로 막대형으로 변경하시오. 자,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차트 종류 변경 가로 막대형을 눌러주시고요. 여기가 삼 차원 누적 가로 막대형입니다. 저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확인.
자, 이 번 문제 어, 데이터 범위 방향을 열로 변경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에는 디자인에 행렬 전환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하시면 B열에 있는 값이 여기에 세로 축값으로 표시가 됩니다. 삼 번 가로 값축은 글꼴 돋움 크기 십이로, 세로 항목축은 글꼴 돋움 크기 십으로 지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가로 값축 클릭을 하시고요. 자, 홈에 가서 돋움 글자 크기 십이. 자, 여기는 세로 항목축인데요. 자, 여기서 클릭하시고 여기도 돋움 글자 크기는 십, 예, 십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어, 범례는 테두리에 테두리 실선 그림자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 크기는 십으로 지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범례 클릭하시고요. 자, 오른쪽 버튼 범례 서식. 자, 테두리는 실선. 자, 여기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미리 설정해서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 여기죠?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 자, 닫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 크기는 십으로 지정하라고 했는데 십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놔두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차트 영역은 테두리의 그림자 바깥쪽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 둥근 모서리로 지정하시오. 자, 많이 해보셨죠? 자, 여기도 차트 영역 누르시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차트 영역 서식. 자, 그림자. 자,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어, 둥근 모서리 테두리 스타일이 있겠네요. 자, 클릭. 자, 닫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분석 작업과 기타 작업에 대해서 학습을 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